SYSTEM ENGLISH 한번 볼까, 시연이 거? 이거 시연이 하고 있던 거야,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이거? 책 폈어?
휴, 여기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한테 읽어줘야죠, 시연이가. 단수와 복수의 차이를 아시나요?
단수와 복수요?
네.
몰라요.
몰라요. 단수라고 하면은 뭐냐면요. 한 개일 때, 한 명일 때. 알겠죠?
그럼 복수는 여러 개인가요?
여러 개입니다.
한 개 이상, 한 개보다 많아요. 한 명보다 많아요, 사람이. 그러면 복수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네, 그러면 a dog이야.
예.
A dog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A dog.
단수.
단수 맞아요. 한 마리의 개, 그죠? 하나의 개. 그러면 dogs야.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요.
복수죠. Dogs. 단수일 때는 여기 뒤에
Was가 와요.
네.
근데 dogs, 그러니까 과거지. Dogs were clean 뭐 이런 식으로 했어. 그러면 개들은 이었다, 깨끗한 이런 식으로. Were, was 이거 배웠어요?
예.
예, 배웠어요. 조금 깜빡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was의 부정이야, 부정문. 아니었대. 그러면 was에서 was not이 같이 되면 어떻게 돼요?
Was not이.
없었다, 없었다, 없었다가 뭐예요?
없었다.
없었다 뭘까요? Was not 같이 하면 wasn't.
Wasn't.
네. 그리고 이거는 there were not의 과거는?
Were not.
Were not은 같이 하면? Were not은 같이 하면 어떻게 돼요? Weren't. 따라해보세요. Weren't. 그지? 시연이 이거 캡처하세요?
예.
항상 주어가 뭔지 알죠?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예.
단수일 때는 be동사 달라지죠?
네.
복수일 때 달라지죠?
네, 선생님, 잠깐만요.
네.
없었다. 새들이.
Good.
5번.
There weren't boys any and girls.
응? Good. There, 응?
없었던 소녀들과 소년들이.
Good. There weren't boys and girls. 따라해보세요.
There weren't boys and girls.
Good.
There weren't any pencils. 없었다 몇몇 연필들이.
Good.
그다음
글씨요.
응?
그러면 막 바뀌어볼까요? There weren't any books.
Good. There weren't any books.
없었다 몇몇 책들이.
Good. 시연아, 표시하면서 해.
There weren't a
표시하면서 읽어.
다은이가 핸드폰 아이폰이지?
네.
그래서 선생님 거로 들어갈게요. 자, 교재 어떤 거 해요?
SYSTEM ENGLISH
SYSTEM ENGLISH 몇?
1이요.
네, 1이요. 지금 책 앞에 있죠?
네.
네, 페이지 몇 페이지예요?
71페이지요.
네, 좋아요. 71페이지. 네.
This is good. 이것은 이다 좋은.
Good.
This is bad. 이것은 이다 나쁜.
That is strong. 저것은 이다 강한. That is weak. 저것은 이다 약한. It is slow. 이것은 이다 느린.
여기서 조금, 맞아. These.
These are fast. 이것들은 이다 빠른. These are wrong. 이것들은 이다 틀린. He is right. 그는 이다 옳은. It is expensive. 이것들은 이다 비싼. It is cheap. 이것들은 이다 싼.
Good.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아까 하래독 했던 피자에 이렇게 한 개가 되는 거예요. 이건 다은이가 핸드폰이 아이폰이기 때문에 선생님 거로 지금 켰잖아? 그럼 다은이가 말해주면 선생님이 쓸게.
네. 네.
해주세요. 네.
That is strong.
네. 맞아요. 다음.
저것은 약하다 이렇게 말로 하면서.
저것은 약하다. That is weak.
Good.
이것은 느리다. It is slow.
Good.
이것은 빠르다. These are fast.
이것들은이지? These are
이것들은 틀리다. These are wrong.
good. Wrong.
그는 옳다. He is right. 이것은 비싸다. It is expensive. 이것은 싸다. It is cheap.
Good. 다 맞았어요.